안녕하세요, 신나는 하우스입니다. 오늘은 경기도 부천시 심곡동에 위치한 한개동 이십구 세대 십오 층 건물로 구성된 신축 현장에 나와 있는데요. 여기는 방 세 개, 화장실 두 개, 대형 테라스까지 보유한 탑층에 층간소음 걱정 없는 현장입니다. 부천역까지 도보 오 분 내에 이동이 가능하시고요. 주변에 십 분 이내에 도보로 초중고등학교가 위치해 있기 때문에 자녀를 두신 학부모님께서는 꼭 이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시고요. 시장이나 이마트도 생활권 내로 이용이 가능하기 때문에 주부님들께서도 꼭 영상 끝까지 시청을 해주시고, 가격이 정말 중요하겠죠? 가격 궁금하신 분들, 여기는 사억대로 매물을 찾아보실 수 있는 현장인데요. 넓은 거실과 넓은 주방, 넓은 방, 그리고 대형 테라스까지 구비한 현장이기 때문에 일 호선 역세권을 찾으시는 분들에게는 꼭 추천을 해드리고요. 자녀가 있으신 분들에게도 추천을 드립니다. 자, 그러면 이 대형 평수의 집 현관부터 소개시켜 드리겠습니다. 가시죠. 자, 현관 소개시켜 드릴게요. 현관 왼쪽에 일괄소등 버튼 있고요. 그 다음에 삼 단짜리 신발장 설치가 돼 있고, 아래는 끼움 시공과 단차를 줘갖고 이쁘게끔 타일이 설치가 돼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는 폴딩 도어인데요. 폴딩 도어를 여시면 이렇게 설치가 잘 돼 있고요. 불투명 반창으로 설치가 잘 되는 걸 보실 수 있습니다. 저희는 거실부터 안내 도와드릴게요. 자, 거실에 나와봤습니다. 와, 거실 크기가 상당히 넓은데요. 아, 피디님, 여기 거리가 얼마나 될까요?
이야, 한 사 미터에서 사 미터 삼십 정도 돼 보입니다.
네, 맞아요. 사 미터 이상 충분히 거리가 나오고요. 이쪽은 실크 벽지로 도배가 잘 돼 있고요. 아래쪽에 보시는 것처럼 수납장 놓으시고 티비 올려두셔도 되고 티비 걸으셔도 됩니다. 티비는 공간이 상당히 넓기 때문에 팔십 인치 이상 설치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거실 폭이 상당히 넓으니까요. 자, 이쪽은 이제 이중창으로 설치가 잘 돼 있고요. 천장은 에어컨, 그 다음에 공기순환기, 우물형 천장에 엘이디 조명까지 아주 이쁘게 설치가 잘 돼 있습니다. 자, 이쪽 역시 마감은 실크 벽지로 돼 있고요. 사 인용 소파가 놓여져 있는데 이쪽에도 공간이 남아 있기 때문에 스탠드나 아니면 좀 더 큰 소파 놓으셔도 충분히 공간 나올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바닥은 우드톤 강마루로 설치가 아주 이쁘게 잘 돼 있습니다. 그러면 주방 한번 보실게요. 자, 주방에 나와봤는데요. 이쪽에 아일랜드 식탁 보이시나요? 아일랜드 식탁 있고요. 위쪽에는 식탁 엘이디 조명등 설치가 돼 있고, 이 식탁은 돌리셔도 되고 미셔도 되고 당기셔도 됩니다. 이동이 가능하게끔 설치가 돼 있습니다. 이쪽을 보시면 가스레인지 설치가 돼 있고요. 양쪽으로도 공간이 충분하기 때문에 조리대로 쓰셔도 충분할 것 같습니다. 자, 싱크볼 넓고 깊은 걸로 설치가 잘 돼 있고요. 이쪽에는 콘센트 있어서 밥솥 전자레인지 아니면 커피포트 놓으셔도 될 것 같습니다. 상단 보시면 수납장이 위에도 있고 중간에도 있고 아래에도 있습니다.
오, 대박.
수납 공간 상당히 넓은 거 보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냉장고가 설치가 되어 있는데요. 양문형 냉장고 하나와 김치 냉장고 하나가 설치가 되어 있고, 공간이 남아있기 때문에 양문형 두 개 두셔도 공간은 충분할 것 같습니다. 지금 여기는 냉장고가 설치가 되어 있는데요. 이거는 주시는 걸까요?
최대한 받아드리겠습니다.
네, 좋습니다. 자, 그러면 주방 설명은 여기까지 하고 주방 옆에 히든 공간 하나 또 소개해 드릴게요.
이야, 뭔가요?
자, 여기는 세탁실입니다.
이야,
주방 옆에 설치가 되어 있고요. 세탁기와 워시타워 건조기 설치가 되어 있고, 제가 들어갈 만큼의 공간이 나오기 때문에 이쪽에다가도 짐도 보관 가능할 것 같습니다. 여기도 설치가 되어 있는데 이것도 주시는 건가요?
나오셔서 그것까지 함께 받아보시죠.
알겠습니다. 그러면 영상 끝까지 보시고 꼭 나와주시면 좋겠습니다.
야, 공간이 꽤 넓습니다. 좁지 않아요.
네, 공간이 상당히 넓고요. 수전도 또 있어갖고 다른 것도 설치 가능합니다. 자, 그러면 안방으로 한번 가보실게요.
자, 첫 번째 방입니다.
자, 안방 나와봤는데요. 안방 공간도 상당히 넓습니다. 이쪽이 사 미터 이십, 여기가 사 미터, 거의 정사각형인데요. 침대는 가장 큰 킹 사이즈를 놓으셨는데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공간이 상당히 넓고 이쪽도 공간이 넓어서 이쪽에는 붙박이장 설치하시고 여기는 화장대 설치하셔도 공간 충분하게 활용 가능하실 것 같습니다.
야,
마찬가지로 엘이디 조명, 그 다음에 실크 벽지, 강마루로 돼 있고 이중창으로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자, 지금은 볼 수 없지만 나오셔서 직접 보신다면은 여기는 뻥 뚫려 있는 뻥 뷰입니다. 자, 막힘없는 조망이니까 꼭 한번 나오셔서 보시고요. 부부욕실 한번 안내해 드릴게요. 어, 부부욕실 보시는 것처럼 상당히 넓습니다.
야,
자, 해바라기 수전, 그 다음에 세면대, 변기, 거울, 서랍, 수납장까지 설치가 잘 되어 있고요. 여기 사이즈도 상당히 넓기 때문에 샤워하시는데도 전혀 문제가 없을 거라고 같습니다.
자, 완벽합니다.
네, 자, 그리고 중간방 한번 안내 도와드릴게요. 여기는 세 번째 방인데요. 세 번째 방 크기는 살짝 아담합니다. 아담한데 자녀방으로 쓰시기 아주 좋고요. 여기처럼 침대 놓으시고 책상 놓으셔도 되고, 이쪽에는 간단하게 아이들 옷장 설치해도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여기는 각 방마다 에어컨이 다 설치가 되어 있기 때문에 이용하시는데도 전혀 문제가 없습니다.
이야,
엘이디 조명, 실크 벽지, 강마루, 이중창까지 뻥뷰 다 완벽하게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그러면 마지막 방 안내 도와드리기 전에 우선은 메인 화장실부터 안내 도와드릴게요.
좋습니다. 이야, 사이즈 뭔가요?
야, 메인 화장실 너무 크고 너무 깁니다.
방 아닌가요, 이 정도면?
이 정도면 아까 베란다 워시타워 있었던 데보다 훨씬 큽니다.
이야,
자, 이쪽에 해바라기 수전 돼 있고요. 여기는 차단 차단막으로 하나 하셔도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젠다이 선반까지 있고, 자, 유리 거울 설치가 되어 있는데 터치 조명이 들어옵니다.
오, 아름답습니다.
아주 이쁘게 설치가 되어 있고요. 변기, 세면대, 그 다음 수납장까지 아주 이쁘게 설치가 잘 되어 있기 때문에 화장실 이용하시는데 전혀 문제가 없을 것 같습니다.
정말 큽니다, 화장실.
자, 그러면 마지막 방 안내 도와드리겠습니다. 왜 마지막 방을 마지막에 화장실보다 더 늦게 소개하냐? 바로 테라스가 있습니다.
야, 야, 방 사이즈도,
우선은 방 사이즈도 상당히 큽니다. 방 사이즈가 상당히 큰데 이쪽 방 애들 방으로 하셔도 되고, 자, 서재로 하셔도 되고 어떤 방으로도 이용이 가능합니다. 사이즈 공간 잘 나오기 때문에요. 엘이디 조명과 실크 벽지 강마루 설치가 되어 있고 여기도 에어컨 역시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자, 테라스 공간에 나와봤는데요. 보이실 겁니다. 한번 보여주시죠.
야, 어마어마한 뻥view.
완벽하게 뚫려 있습니다. 그리고 상당히 크기도 넓고요. 제가 이쪽으로는 다가가지 못합니다. 고소공포증 때문에요. 근데 테라스에서 모든 걸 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햇빛도 채광도 완벽하고요. 공간 크기도 완벽합니다. 바베큐 파티, 간이 수영장, 애들 풀장으로 설치도 가능할 것 같습니다. 자, 오늘 집 어떠셨나요? 오늘은 방 세 개, 화장실 두 개, 펜트하우스를 소개시켜 드렸는데요. 넓은 테라스까지 포함하고 있기 때문에 이 영상을 보시고 궁금하신 분들은 상단의 전화번호로 꼭 연락 주셔서 직접 나와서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조망과 채광, 가격까지 어느 것 하나 놓치지 않는 현장이니까요. 꼭 한번 나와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